오염되기 쉬운 개봉선원을 취급할 때에는 반드시 고무장갑과 보호안경을 착용해야 합니다. 작업하는 동안 서베이 미터로 작업대 표면과 고무장갑의 오염 여부를 수시로 점검합니다. 고무장갑이 오염되었다면 새 것으로 갈아 껴야 합니다. 개봉선원은 원칙적으로 후드 또는 글러브 박스 안에서 취급해야 하지만 공기 중에 방사성 물질 농도를 높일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작업대에서 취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개봉 방사성 물질이 휘발성이거나 분말이면 반드시 후드나 글러브 박스 안에서 취급해야 합니다. 방사선을 취급할 때에는 시간, 거리, 차폐 등 외부 방사선 방호 3대 원칙뿐만 아니라 격납, 희석, 차단 등 내부 방사선 피폭 방호 3대 원칙도 유념하여 체내 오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방사성 물질을 취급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작업자의 피폭량은 증가합니다. 따라서 방사선에 노출되는 시간을 가능한 한 줄여야 하며 이를 위한 면밀한 작업 계획과 모의 시험을 통한 숙달이 필요합니다. 선원으로부터 거리를 멀리하는 것이 작업자의 피폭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작업자와 시료 사이의 거리를 2배로 하면 피폭량을 25%로 줄일 수 있습니다. 방사선 피폭량은 거리의 제곱에 역비례하므로 수 메가베크렐 등 방사능이 높은 선원을 직접 손으로 잡지 말아야 합니다. 텅 또는 시료 집게를 사용함으로써 작업자는 방사성 시료로부터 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멀리 유지할 수 있습니다. 취급하는 방사성 핵종에 따라 적절한 차폐체를 사용하면 작업자의 피폭을 상당량 줄일 수 있습니다. 저에너지 베타선을 방출하는 삼중수소, 탄소 14, 유황 35 등을 취급할 경우 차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고에너지 베타선을 방출하는 인32를 일반적 사용량 규모로 취급할 때에는 1cm 두께의 아크릴판으로 차폐해야 합니다. 인32처럼 고에너지 베타선을 방출하는 핵종을 직접 납으로 차폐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보다 투과력이 강한 X선이 발생하게 되어 마치 멈춤 스위치가 없는 소형 X선 발생 장치를 옆에 두는 것과 같은 결과가 되기 때문입니다.
감마선원을 취급할 때에는 작업이 가능한 한도 안에서 최대한 납벽돌로 차폐하거나 납 차폐 용기를 근처에 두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 안에 넣는 등 적절한 조작으로 작업자의 피폭을 줄여야 합니다. 방사선량은 선원의 방사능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역비례하므로 감마 정수를 써서 이들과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차폐할 경우 차폐체의 감마선 흡수 계수와 두께에 따라 투과 방사선량은 지수 함수적으로 줄어듭니다.